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금촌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은 와, 13동입니다. 13동. 13동 대단지로 되어 있는 대단지 빌라촌입니다. 빌라촌이라기보다는 이 한 건축주분이 13개 동으로 진 거기 때문에 그래도 대단지 형태로 되어 있는 빌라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한 개 동이 이제 5층짜리 건물로 되어 있고요. 기준층 그리고 복층 이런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대단지기다 보니까 주차 공간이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주차가 보시게 되면은 진짜 넉넉하게 주차를 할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다 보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 없이 생활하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기준층하고 복층 타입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저는 오늘 복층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진짜 그 파주의 기준층 가격으로 복층을 구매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전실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굉장히 독특하게 전실에 이렇게 손 씻을 수 있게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즘에는 뭐 미세먼지라든지 아니면 코로나 때문에 손을 씻고 들어갈 수 있게 좋은 조건으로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수납장도 밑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신 거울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가 이제 팬트리 신발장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신발장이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딱 이렇게 보시면은 그냥 전신 거울로 보이는데 딱 여시면은 팬트리 수납 공간 신발장이 딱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블랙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실내 바닥은 깔끔하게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실링팬이 돌아가고 있네요. 네. 시스템 에어컨 거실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이제 아트 월로 쓰이는 공간 편하게끔 잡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아트 월, 소파월 편하게 이쪽으로 아트 월, 소파월 편하게 잡으셔도 되고, 한쪽 벽면은 wainscoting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이쪽 벽면은 대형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하고 동일한 타일을 사용을 한 것 같아요. 문양 느낌이 조금 비슷합니다.
<coughs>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그냥 넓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어요. 여기는 이제 대단지이기 때문에 앞에가 조금 동간거리가 넓게 잘 빠져 있어서 크게 막히는 느낌은 들지는 않습니다. 거실 폭이 4m 30이에요. 생각보다 거실 폭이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거든요. 보시게 되면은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유리 선반장으로 해서 별도로 준비가, 수납장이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 와, 이거 식탁등도 굉장히 이쁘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화이트톤, 하부장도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이쪽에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부장도 굉장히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근데 조금 아쉬운 건 여기 냉장고 자리가 이렇게 보시면은 냉장고 자리가 이제 두 칸이네요. 하지만 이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굉장히 크게 빠져 있어서 냉장고 자리를 안에 김치 냉장고를 안쪽으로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3구 쿡탑 가스레인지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후드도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환기창도 양옆쪽으로 이런 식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 그리고 싱크볼도 넓게 직사각형으로 잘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주방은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고요. 거기다가 바로 옆에 다용도실이 준비가 돼 있고요. 여기에 이제 애벌 빨래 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별도로 또 하다가 개수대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세탁실을 쓰겠죠. 아니면은 여기다가 이제 별도로 또 이제 김치 냉장고 한 칸 더 놓을 수 있게 준비가 돼 있고요. 여기 이제 테라스 1차. 테라스라기보다는 조금 발코니 같은 느낌의 이런 식으로 길게 빠져 있습니다. 이쪽 뒤쪽은 그냥 앞으로 뭐가 들어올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 뒤쪽은 그냥 편하게끔 그냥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길게 빠져 있어요. 테라스, 발코니 정도의 테라스가 사실상 크게 의미 없는, 네, 이 정도는 사실상 크게 의미가 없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다용도실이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러면은 여기 냉장고를 여기다 놔뒀네요. 김치 냉장고를. 원래 이게 세 칸이죠. 세 칸인데 여기다가 김치 냉장고를 놓은 것 같아요. <laughs> 자, 안방, 이거는 위치는 편하게 잡으시면 돼요. 김치 냉장고는. 자, 안방인데요. 자, 보시게 되면은 거실은 포세린 타일인데 안방은 강마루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가고요. 드레스룸 공간이 이렇게 살짝 준비가 돼 있어요. 보시게 되면 안방에 드레스룸 공간, 그리고 이쪽으로 화장대 공간 조금 또 준비가 돼 있고요. 그래도 깔끔하게 준비가 완벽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에는 침대만 있어도 될 것 같아요. 혹시나 이 드레스룸 공간이 조금 작다고 하면은 붙박이를 살짝 조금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안방 사이즈도 한번 재보면은 깊이가 11자고요. 이 폭이 10자입니다. 드레스룸 공간 빼고 화장대 공간 빼고 네, 11자, 10자를 가지고 있는 안방 사이즈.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요. 그리고 부부 욕실이 살짝 조금 아쉽네요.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에 수납장에 세면대 변기. 자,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은 가능하지만 생각보다 크지는 않습니다. 이 부부 욕실이. 이게 조금 단점이네요. 부부 욕실이. 그래도 생각보다는 그래도 다행히 조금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조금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을 보게 되면은 자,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이 두 번째 방도. 근데 이 두 번째 방은 드레스룸 꾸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람이 생활하기에는 너무 작아요. 드레스룸 공간이나 아니면은 뭐랄까 그냥 놀이방 정도? 왜냐면 생각보다 작긴 합니다. 이게 8자밖에 되지 않아요. 생각보다 작은 사이즈예요. 뭐 침대는 놓을 수는 있겠지만 너무 꽉 차는 느낌이어서 그래도 편하게 구조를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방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은 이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에 방이 준비가 돼 있어요. 자, 세 번째 방도 보시게 되면은 시스템 에어컨. 여기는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다 시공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방 사이즈가 나쁘지 않네요. 그리고 별도로 자, 붙박이가 여기 세 칸이 준비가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붙박이가 세 칸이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이쪽에 옷 놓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방 사이즈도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붙박이가 있는 거 제외하고 침대하고 책상만 놓으면 되기 때문에 이 정도 방 사이즈면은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사이즈입니다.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드리면은 10자, 과연 폭은 네, 8자, 10자에 8자 정도 나오는 그래도 방 사이즈, 거기에 붙박이까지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방 사이즈는 생각보다 크게 잘 빠진 겁니다.
그리고 메인 욕실, 이제 메인 욕실 남았죠. 자, 메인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그리고 여기는 다 타일을 다 동일하게 사용을 했습니다. 벽면까지 다 동일한 타일을 사용을 했고, 여기는 이제 해바라기 샤워대가 준비가 돼 있고요. 코너 선반도 이쪽으로 깔끔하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 두 칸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할 거 없이 여느 메인 욕실급의 크기로 준비가 돼 있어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무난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고요. 그리고 그 주방 뒤쪽에 발코니 형태의 베란다 살짝 준비가 돼 있고요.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복층 계단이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단단하게 원목 느낌으로 들어가는데요. 생각보다 경사가 낮아요. 이렇게 올라가시는데 크게 힘을 안 들이고 올라갈 수 있게끔 경사가 낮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복층으로 올라왔습니다. 복층은 말 그대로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자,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꺾입니다. 꺾여서 대각선으로 밑으로 내려가는데 생각보다 높게 잘 빠져 있어요. 그냥 말 그대로 이 복층은요, 통이에요, 통. 그냥 통. 자녀분들 와, 뛰어놀기 정말 좋을 것 같이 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쪽은 수납 공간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는 장점은 여기 옆에 양옆으로 테라스가 크게 잘 빠져 있습니다. 자, 이쪽 테라스부터 한번 볼게요. 일단 데크로 다 준비가 돼 있어요. 데크로 다 준비가 돼 있고 양옆으로 굉장히 크게, 여기는 그냥 통짜예요. 통짜로 데크로 해가지고 한 10평 정도 되는 생각보다 큰 사이즈의 테라스가 준비가 돼 있고요. 건너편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쪽 건너편 테라스도 아마 크기가 비슷할 겁니다. 비슷하네요. 네. 자, 보시게 되면은 왜 여기를 비워놨을까? 저기 보시면 수도 보이시죠? 이 수도 배관이에요. 수도 배관. 와, 여기 딱 수영장짜리 같은 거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수영장처럼 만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편하게끔 수영장 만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다른 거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양옆으로 테라스가 굉장히 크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분들하고 노실 때도 어디 안 놀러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 이 앞쪽에 텐트 치시고 여기 수영장 만드시면요, 그냥 펜션이에요. 생각보다 좋은 테라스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거기에 분양가까지 생각하시면요, 굉장히 저렴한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